증권 게시판 한번 가보면은 거봐 차트는 거짓말 안 한다니까요. 차트 거짓말 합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고, 대량 손바뀜 되면서 저점 높이고 있으니까 참 좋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고, 웹툰 기업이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되는 것은 뭐 어쩌라는 거지, 뭐 이런 거 있는 거죠. 그죠? 대시세는 장투 세력들이 모두 가져갈 것 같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대시세는 장투 세력들이 모두 가져갈 것 같아요. 왜 세력지도라고 말씀드렸죠? 세력지도에 있는 종목들 이렇게 흔들고 올린다는 거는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을 박살내기 위한 거니까요. 그죠? 웹툰 엔터가 엄청난 고성장주라는 사실이 밝혀졌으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는 네이버 웹툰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도달하는, 그죠? 웹툰 서비스 사업자들에게 완전 다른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네이버 웹툰 많이 보죠. 그죠? 청소년 너나 할 것 없이 보는데, 아까 그거는 진짜 탑툰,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마니악한 사람들, 요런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조금 더 다르게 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 손 바뀌면서 저점을 높이고 있으니까 좋다. 웹툰 시가 늘리기 시작했다는 거, 이거는 적용시키기 아니에요. 케데헌 골든이 뭐 이렇게 했다. 일시적으로 봐도 저는 생각을 했을 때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적어도 흑자가 1년 정도는 나와야 되는 부분인 건데, 요런 걸 갖다가 여기에 엮어서 온다는 거는 누군가가 주가를 털기 위해서 계속 설계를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